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요즘 서울에서 가장 핫하다는 용산 드래곤 시티 노보텔에 왔습니다. 정문 입구에 특이한 조형물도 있네요. 드디어 체크인을 했습니다. 로비에 귀여운 인형도 있고요. 피트니스 센터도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룸을 보여드릴게요. 방이 넓고 채광이 잘 들어오고 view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삼십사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산으로 가는 길에 대통령 요리사 출신 셰프가 오픈한 식당을 갔습니다. 메뉴판이 정갈하고 심플했습니다. 짜장 소스가 특이했으며 짜지 않고 부드러웠습니다. 면은 탄력이 있고 쫄깃했어요. 탕수육은 부드럽게 씹히면서 담백했습니다.